오늘도 살려주시고 하루를 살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1장 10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위험한 죽음의 고비에서 우리를 건져주셨고 지금도 건져주십니다. 또 우리는 앞으로도 건져주실 것이라는 희망을 하나님께 둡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두번째 편지 서두에서 과거 하나님께서 여러 번 죽음의 고비에서 건져주셨고 현재도 그런 위험에서 건져주시고 계시고 앞으로도 또 어떠한 죽음의 위험한 고비에서도 능히 건져주실 것을 확신에 차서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루스드라에서 동족들에게 돌에 맞아 죽었었고 동네 밖에 갖다 버려졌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빌립보에서는 지역 관리들에게 체포되어 죽도록 맞고 사슬에 매어 감옥에 갇혔었는데 지진이 일어나 바울도 살아나고 관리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일이 일어났었습니다. 이 편지를 쓰는 시점에서 바울에겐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의 일인데 유라굴라라는 광풍에 의해 바다에서 빠져 죽을 뻔하였고 멜리데 섬에선 독사에 물려 즉사할 위기에 처해졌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죽음의 위기에서 다 건져 주셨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면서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에게 지금까지도 죽음의 고비에서 우리를 살려주셨고 현재도 그러하고 계시고 미래에도 그렇게 해주실 것을 말하며 믿음에 굳게 서서 사랑하며 담대하게 주어진 길을 걸어갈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을 확인시켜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우리의 과거를 돌아봅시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누구나 다 죽음의 고비가 여러 번 있었을 것입니다. 건강으로 인한 죽음의 고비, 사건, 사고로 인한 죽음의 고비, 경제적 위기로 인한 죽음의 고비, 인간관계의 위험한 고비 등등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3분 말씀을 듣는 여러분은 단 한 분도 죽지 않았고 오늘 살아서 지금 이 말씀을 듣고 계십니다. 현재도 코로나19 팬데믹이 2년째 계속되고 있지만 오늘도 우리를 살려주셨고 오늘 3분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래 또 알 수 없는 죽음을 넘나드는 위험에 부딪힐지 모릅니다.
그러나 유라굴라 광풍에서 살려주시고 독사에 물렸어도 살려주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살려주십니다. 오늘 하루도 바울이 확신하였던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를 사로잡고 계심을 확신하면서 감사하며 사랑하며 즐거워하며 신실함으로 살아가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